중구의회 홍준연 의원의 제명이 확정됐습니다. 지난 이월 중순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은 홍 의원을 제명 처분했고 홍 의원은 곧바로 중앙당에 재심을 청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리심판원은 홍 의원이 성매매 여성들에 대한 성차별적이고 반인권적인 비하와 혐오 발언을 반복하면서 민주당의 강령과 윤리규범을 위반했다며 제명 처분을 반복할 만한 사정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홍준연 의원은 당적을 잃게 돼 무소속으로 남게 됐습니다. 홍 의원은 제명 처분을 납득할 수는 없다면서도 성매매 여성들에게 주는 자활지원금 문제는 계속 지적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깊게 파고들고 정확하게 법률적인 판단까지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판단 구해보고 잘못된 조례 아니고 잘못된 결정으로 인해서 세금이 집행되는 것은 환수 조치까지 분명히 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구의회는 오는 이십육일부터 시작되는 임시회에서 홍 의원의 징계 수위를 정할 윤리위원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중구의회 한 관계자는 의회가 윤리위원회를 꼭 열어야 할 의무는 없지만 중구의회의 위상을 실추시킨 건 분명한 사실이라며 윤리위원회를 열어 징계 수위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 의원이 징계를 받게 되면 제명과 삼십 일 출석 정지, 그리고 사과문 발표와 경고 이 네 가지 중 한두 가지의 처분이 내려집니다. 한편 홍 의원은 지난해 십이월 중구의회 본회의에서 성매매 여성들에게 주는 자활지원금에 대해 비판했습니다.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며 재활교육을 받은 뒤 다시 성매매를 하지 않는다는 확신이 없다는 발언을 했고, 이 발언이 성매매 여성을 비하했다는 논란으로 이어지면서 여성단체에 큰 반발을 샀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민재입니다.